사랑의 하나님, 이 밤 주님 앞에 조용히 나아옵니다. 잠들기 전 하루를 돌아보며 주님의 품 안에서 쉼을 구합니다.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쉬고자 합니다. 바쁜 마음, 어지러운 생각들, 외로움, 고단하게 버텼던 마음, 말하지 못했던 감정, 애써 괜찮은 척했던 모든 순간들을 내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 솔직히 고백합니다. 오늘도 살아 숨쉬게 하시고 작은 것 하나까지도 채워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침 햇살로 하루를 여시고 무사히 저녁을 맞게 하신 은혜가 너무 큽니다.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오며 마음 한편에 남겨진 주님의 은혜를 되새깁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내가 무엇이기에 이렇게 날마다 돌보아 주시는지요. 주님, 오늘 내가 했던 말과 행동 속에 주님의 사랑을 담으려 노력했지만 부족했던 모습들이 있습니다. 내 생각과 감정이 앞서 누군가를 아프게 했던 순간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런 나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다시 기도하게 하시니 그 자체가 은혜임을 깨닫습니다. 주님, 이 밤에 저의 마음을 살펴주시옵소서. 감추고 싶었던 감정, 쌓인 피로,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불안과 외로움, 그 모든 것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내 마음 깊은 곳까지 아시는 주님, 저를 이해해 주시고 안아주시옵소서. 혹시 오늘 누군가와 갈등이 있었다면 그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화를 삭이지 못했던 순간, 속상함에 등을 돌리고 싶었던 감정까지도 주님 앞에 솔직히 올려드립니다. 주님, 먼저 용서하게 하시고, 먼저 이해하게 하시며, 먼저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를 돌아보며 주님 안에서 위로를 받습니다. 결과가 기대만큼 나오지 않았더라도, 사람들의 인정이 부족했더라도 주님의 시선은 저를 떠나지 않았음을 믿습니다. 성공보다도 성숙을 원하시는 주님, 오늘의 실망과 아픔조차 저를 자라게 하는 밑거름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멀리 있는 가족도 가까이 있는 이웃도 모두 주님의 손길로 지켜주시옵소서. 그들의 삶에 평안이 깃들게 하시고 건강과 생업을 지켜주시며 무엇보다도 주님을 가까이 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혹시 지금 이 순간 혼자 고통 속에 잠 못 이루는 이가 있다면 주님의 따스한 위로가 임하게 하옵소서. 병상에서 신음하는 이들에게는 회복의 손길을 더하여 주시고 외로움 속에 눈물 흘리는 이에게는 주님의 임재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모든 무거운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품 안에 안기기를 원합니다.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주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주님의 평안은 더 가까워지고 잠들어 있는 동안에도 주님의 돌보심은 멈추지 않음을 믿습니다. 주님, 제 마음의 문을 엽니다. 온전히 쉬게 하시고 복잡한 생각은 잠잠케 하시며 불안한 마음엔 담대함을, 지친 몸엔 회복을 허락하옵소서. 주님, 꿈속에서도 주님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잠든 시간마저 주님의 시간 되게 하시며 내 영혼 깊은 곳까지 주님의 은혜가 스며들게 하옵소서. 눈을 감는 이 순간 모든 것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그 손 안에서 오늘도 평안히 잠들게 하옵소서. 그리고 주님, 내일을 위한 소망을 마음에 품습니다. 아직 오지 않은 시간을 미리 걱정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예비하신 하루를 믿음으로 맞이하게 하옵소서. 내일의 일정도 만남도 예상치 못한 일도 모두 주님께 맡기오니 지혜롭고 온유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더 깊이 사랑하게 하시고 더 온전히 순종하게 하시며 더 풍성히 감사하게 하옵소서. 내가 서 있는 이 자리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보이지 않아도 함께 하시고 말없이 다정히 곁에 계신 주님을 느낍니다. 그 사랑에 의지하여 이제 모든 것을 맡기고 편안히 잠자리에 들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말씀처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이 말씀 믿으며 나아갑니다. 나는 그래도 내 삶을 주님께 말하며 동행하시는 주님께 맡길 수 있어 참 행복합니다. 주님, 저를 지켜주시고 제 마음을 지켜주시며 내일도 주님 안에서 시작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